뭐야, 그 기분 나쁘게 이렇게 경찰 사이렌 소리가 들려. 나는 지금 뭐 기억 아니 혹시? 나 혹시 개니? <laughs> 나 뭐야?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은 truth loop. 뭔 뜻일까? 페페게요. 번역해줘.
Truth.
아, truth는 건 나도 알지. 이게 뭔 뜻이냐고요.
Truth. Truth.
네, 아마 무슨 반복되다 이런 걸 겁니다. 일이 너무 늦게 끝난 아내를 데리러 가다가 벌어지는 공포게임이라고 해요. 뭔지 모르겠지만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지금 아내한테 가고 있는 거죠? 뭐야, 그 기분 나쁘게 이렇게 경찰 사이렌 소리가 들려. 나는 지금 뭐 기억 아니 혹시? 나 혹시 개니? <laughs> 나 뭐야? 그 오프닝이라 그런 건가? 아, 그렇구나. 아, 잘 잤구만. 뭐요, 지금 몇 시야? 12시야? 야, 무슨 아내는 12시까지 일을 해. 하하, 이거 뭐 안 되겠구만. 젠장, 나는 늦었다. 아내를 데리고 갈 시간보다 늦었나봐. 아, 내가 한 11시쯤 갔었는데 12시네 벌써. 큰일 났다. 아니, 늦으면 또 혼날 텐데. 어디야 어디야? 현관문 여거야? 빨리 나가자. 아니 근데 아까 차 타고 나갔던 거 아닌가? 뭐 집 근처에서 일하나? 이건 뭐야? 아, 시간 약속이 늦었대. 너무 늦었기 때문에, 너무 늦은 시간이니까. 이런 늦은 시간에 혼자 오면 위험하니까 내가 데리러 가는 거구나. 야, 저 경찰차보다 내가 더 빠른데? 나 왜 이렇게 빨라? 나 지린다. 뭐야? 아, 못 봤어요. 잠시만요. 뭐야? 뭐 나 놀래킨 거 같은데. 아, 다시 할래. 아, 내가 안 보이는 데서 날 놀래키면 어떡해. 방송에서 안 보이잖아요. 왜? 누구야? 아, 여보구나. 아, 여기 있네. 아, 여보. 가 아닌 거 같. 뭐야, 집에 술병이 왜 이렇게 많? 뭐야, 아까랑 달라. 응? 집이 왜 이래? 늦었다. 아니 술병이랑 이거 팔이 꼬이고 이거 뭐야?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? 왠지 느낌이 딱 알코올 중독자의 환각인 것 같은데, 그치? 밖에 비 오니까 우산 챙겨가자고 하네요. 날씨까지 달라졌네? 우산이 어딨지? 우산이... 아니, 집에 뭐 이딴 걸 또 <laughs> 둔 거야, 집에. 가자 가자. 오늘 비 오니까 내가 여보한테 가야지. 우리 여보는 비 맞으면 안 되니까. 야, 저 사람 뭐임? 범죄자인가 봐. 저거 봐. 아, 아닌가?
저게 뭐야? GTA 5 아니야? <laughs> 이 사람은 어딜 이렇게 보고 있는 걸까? 뭐 아무것도 없는데. 저 피자국 뭐야? 여보? 뭔 일이야? 뭐야 이게? 왜 이래? 얘는 지금 자각을 못하네 아예. 아, 이런 걸 왜 이상하다고 생각 안 하는 거야 이 주인공은? 어? 응? 왜 이래? 아, 저거 봐, 너무 이상한 거 아니야 저 색깔이? 아, 저 님은 뭐세요? 어딜 자꾸 보냐고요 자꾸 달 보고 있는 건가? 약간 고기같이 변했어 다. 고기? 설마 내가 내 아내를 죽이고 먹은 건 아니겠지? 어, 이번에는 앞을 본다. 아, 가까이 갈 수가 없네. 어, 아까 한 개였던 고기가 5개로 바뀌었어요. 뭔가 느낌이, 이런 말하면 안 되겠지만 약간 허벅지 뭔가 이렇게 썰어놓은 것 같지 않아? 아, 나만 그런 생각하나? 이거 봐, 여기에 살이고 이게 가운데 뼈고 막 그런 약간 이상하지 않아 좀? 제가 좀 이상한가요? 나 우산 쓰. 야, 이거 뭐야? 비가 아니라 피가 떨어지는데? 아까랑 똑같고. 아, 근데 얘는 아내를 진짜 사랑하나 봐. 끝까지 아내 걱정밖에 안 하는데? 아내를 죽인 게 아닌 걸 수도 있을 것 같아. 야야야야, 저거 뭐야 뭐야 뭐야! 뭐야? 어, 나한테 안 온다. 어. 뭐야 저거 방금 거미. 어, 집이 깨끗해졌어. 좀 술이 깼나봐. 핏자국도 사라지고 쓰레기 같은 것도 사라지고. 어, 얘는 자꾸 늦었대. 자꾸 이걸 왜 모르지? 왜 이상하다고 생각을 안 하지? 저 잠긴 문은 뭘까? 끝까지 안 열리나? 어, 그녀가 괜찮길 바래. 어, 나는 이제 술을 다시는 안 먹을 거야. 이제 괜찮지 않을까? 어, 왜 저래? 손 들고 있는데? 응? 어, 뭐야, 누구야? 앞에 누구야? 어, 안 돼! 누가 아내 총으로 쐈어!
아, 술 먹고 자가지고 못 데리고 간 사이에 아내가 죽은 것 때문에 죄책감에 사는 거라고 지금. 아, 진짜 그럴 수도 있겠다. 근데 그럼 이 고기가 말이 돼? 이게? 이게 뭐야? 그러면? 이게 죄책감이랑 무슨 상관이야? 에? 그래서 경찰차가 보였... 헉! 뭐야, 여기 어디야? 어두워서 안 보여. 넌 쓰레기야. 진짜 그런 거 같아. 자기 자신의 목소리 같은데 이거? 아, 술에 취해가지고. 아, 그래서 아내가 죽은 날을 무한 루프하면서 죄책감에 살아가는 것다. 아, 진짜 그럴 수 있겠. 여보. 아. 와, 이게 죄책감이 이렇게 심할 수 있구나. 왜 나를 안 데려왔냐. 아. 와, 근데 이거는 진짜 뭔가 공포게임이라고 하기에는 좀 슬프다. 뭔가 내가 남편이었어도 그랬을 것 같아. 이렇게 죄책감 속에 살았을 것 같아. 내가 조금만 더 일찍 갔더라면. 근데 나 싸움 못하는데? 내가 빨리 갔다고 달라졌을까? 재밌겠습니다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 바이.